안녕하세요. 믿고 쓰는 날파람의 믿쓸랭 가이드 스킬편. 이번 영상에서 알아볼 스킬은 회심률 관련 스킬인 간파, 약점 특효, 혼신, 슈퍼 회심입니다. 이번 영상의 스킬들은 이 스킬에 대해 설명하기 전 알고 가야 하는 개념이 많습니다. 우선 이번 영상의 핵심인 회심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심률은 몬헌의 역사와 함께해온 개념이며 정말 기본적으로 세팅해야 하는 스킬이므로 많은 유저들이 머리를 짜내며 여러 종류의 장비를 사용하여 회심률을 높이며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회심률을 쉽게 말하자면 일반적인 게임에서 말하는 크리티컬 증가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타 게임에 비해 몬스터헌터는 이 회심률이라는 것에 많이 의존하는 게임입니다. 회심 관련 스킬 세팅이 힘든 스토리 초반부 플레이에선 공격력 상승 위주의 세팅을 하더라도 전체적인 세팅이 가능한 후반부부터는 회심률 기반의 세팅을 하며 플레이하시는 게 플레이 타임을 줄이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며, 각종 방어구나 호석에서 세팅이 가능하지만 무기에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기도 합니다. 다음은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율에 해당하는 회심률이 있지만 반대로 데미지 감소율에 해당하는 역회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역회심은 스킬로 세팅이 불가하고 무기의 회심률이 마이너스인 경우 발생하는데요. 역회심 발생 시 데미지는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의 회심률을 가진 무기가 있다고 가정하면 이 무기로 공격 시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역회심이 발생하며 기본적인 데미지의 영 점 칠오 배의 데미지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회심이 발생하지 않는 데미지가 백이라면 역회심이 발생하면 칠십오의 데미지만 들어가게 됩니다. 이 역회심이 발생했을 때 공격력이 올라가는 스킬이 있지만 이는 차후 백룡 장식주 스킬에 대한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회심률에 관련된 스킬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 몬스터의 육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몬스터의 각 부위는 육질이란 개념이 존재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게임을 하다 보면 육질이 더럽네, 못 같네 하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육질이란 건 데미지가 잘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의 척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그림을 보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은 헌터노트 대형 몬스터 목록에서 원하는 몬스터의 부위와 육질 카테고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육질은 물리 육질과 속성 육질로 나뉘어져 있는데, 날이 달린 참격계, 해머, 피리 같은 타격계, 보우건, 활 같은 탄계열, 이 세 가지가 물리 육질, 그 오른쪽에 다섯 가지 속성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이 속성 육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관련된 부분은 물리육질이고 속성육질은 다음 영상의 스킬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아랫부분에 숫자로 된 표가 있는데 이는 육질의 수치를 나타내줍니다. 수치가 높을수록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으며 수치가 사십오 이상인 부분부터 약점 부분이라 할 수 있으며 데미지를 표시해주는 폰트가 주황색으로 나타나며 사십오 아래는 흰색으로 표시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스킬은 약점 특효입니다. 약점 특효는 장식주, 통격주로 세팅이 가능하며 앞서 말씀드린 육질의 영향을 많이 받는 스킬입니다. 스킬 설명으론 몬스터를 공격할 때 명중한 부위가 꽤 효과적이면 회심률이 오른다인데 이 꽤 효과적인 부위가 앞에 육질이 사십오 이상인 부분입니다. 스킬 레벨별 정보로는 유효 부위 공격 시 일 레벨에서 회심률 십오 퍼센트 상승, 이 레벨에서 회심률 삼십 퍼센트 상승, 삼 레벨에서 회심률 오십 퍼센트 상승으로 약점 부위를 최대한 노려 높은 데미지를 주며 플레이를 해야 하는 몬스터헌터의 특성상 약점 부위 타격 시 회심률 오십 퍼센트가 상승하는 약점 특효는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삼 레벨을 필수로 세팅하시길 추천이 아니라 무조건 삼 레벨을 세팅하셔야 합니다. 앞에 언급한 특수한 경우는 약점 특효 스킬을 제외한 전체적인 회심률이 칠십 퍼센트라면 약점 특효 레벨을 본인이 생각하는 최소한의 회심률에 맞춰 일 레벨이나 이 레벨을 세팅하는 경우입니다. 필수 세팅이니만큼 여러 상황을 고려하여 약점 특효 이 레벨에 최소한 이 레벨 슬롯 한 개, 일 레벨 슬롯 한 개 있는 호석은 파밍해 놓으시길 추천합니다. 추천 방어구로는 멜제나 머리, 발파르크 팔, 가이아델름 몸통, 허리 등 여러 방어구가 있으니 세팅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스킬은 간파입니다. 간파는 장식주, 달인주로 세팅할 수 있으며 약점 특효와는 달리 약점 부위 상관없이 발동되는 패시브 스킬입니다. 스킬 설명은 깔끔하게 회심률이 상승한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스킬 레벨은 가장 높은 칠 레벨까지 존재하며 일 레벨부터 육 레벨까지는 회심률이 오 퍼센트씩 상승하며 최종적인 칠 레벨에서는 십 퍼센트가 상승하여 약점 특효 삼 레벨에 간파 칠 레벨을 세팅한다면 무기의 회심률에 상관없이 약점 부위 타격 시 구십 퍼센트의 회심률을 세팅하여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높은 딜을 넣어 플레이 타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간파는 추천 스킬 레벨이 없습니다. 무기의 회심률, 약점 특효, 광용증, 혼신 등 회심률 관련 스킬과 함께 세팅하기 때문에 본인의 허용 가능한 회심률에 맞춰 세팅하시길 추천합니다. 추천 방어구로는 카이저 머리, 루나가론 머리, 기자미 팔, 벨리오로스 팔, 인곳 다리 등 많은 장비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스킬은 혼신입니다. 혼신은 장식주, 혼신주로 세팅할 수 있으며 스킬 설명으로는 스태미너 게이지가 가득 찬 상태를 잠시 유지하고 있으면 회심률이 오른다로 스태미너가 가득 차면 삼 초 후 발동됩니다. 스킬 레벨별 효과로는 혼신 스킬 일 레벨당 십 퍼센트의 회심률이 상승하여 삼 레벨 기준 삼십 퍼센트의 회심률 상승의 스킬 효과가 발동됩니다. 스태미나를 지속적으로 소모하는 플레이 타입을 가진 쌍검과 활 같은 무기는 혼신은 채용하지 않고 대부분 회피 외에 스태미나를 소모하지 않는 태도, 라보, 해부에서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추천 방어구로는 벨리오루스 팔, 가랑고로모 허리, 은화룡 다리 등 여러 장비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스킬은 슈퍼 회심입니다. 슈퍼 회심은 장식주 초심조로 세팅할 수 있으며 스킬 설명으로는 회심 공격 시 데미지가 증가한다 입니다. 이 스킬은 앞에서 설명한 회심률을 상승시켜주는 스킬과는 다르게 이 스킬은 회심률에 의한 회심 발생 시, 즉 크리티컬 데미지 발생 시 이 크리티컬 데미지를 더욱 증가시켜주는 스킬입니다. 슈퍼 회심을 세팅하지 않은 상태의 회심 발생 시 데미지 증가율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회심이 발생하지 않았을 때의 데미지의 일 점 이오 배란 얘기죠. 슈퍼 회심은 회심 발생 시 데미지를 레벨당 영 점 영오 배 증가시켜주는 스킬입니다. 삼 레벨까지 세팅하면 일 점 사 배의 데미지로 플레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 대부분의 유저들이 회심률을 올리는 세팅에 열을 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알아야 할 것은 이 슈퍼 회심으로 증가하는 데미지는 속성 데미지를 제외한 물리 데미지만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무기에는 물리 공격력과 속성 공격력이 있지만 회심 발생 시 기본 물리 공격력은 슈퍼 회심으로, 속성 공격력은 회심격 속성으로 데미지를 증가시켜줍니다. 회심에 의한 속성 공격력 증가에 대한 부분은 후에 제작될 회심격 속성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천 방어구로는 은화룡 머리, 카이저 머리, 레우스 허리, 라잔 다리 등 여러 장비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좀 나중에 제작하려 했는데요. 회심격 약점 특효 속성 영상을 만들다 이 스킬들 먼저 소개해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본적인 스킬이다 보니 라이즈뿐만 아니라 몬스터헌터의 다른 시리즈에서도 적용되는 개념이니 참고하시어 더욱 편안한 게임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